투명화.
오, 나이스다, 나이스다.
비습.
저한테 비습.
영절.
정절. 변이 잘라줘. 오, 나이스.
얼회. 법사 짤. 깃털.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음, 이래요.
얼어붙는 구슬. 시돌. 얼방. 도약, 얼방 끝. 깃털, 변이.
변이, 아, 변이 맞았다. 아, 분산자리.
서리광선.
영절도 오겠다. 영절 오겠다. 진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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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
깃털. 사제 영절.
장.
진동으로, 진동 풀었어. 발 풀고.
어둠의 대천사. 법사급장. 소멸. 매서운 한파. 얼방. 급가.
집가. 응, 나이스, 나이스.
실명. 얼방 끝.
실명이 직장.
법사고어.
변이 짤.
법사 짤.
발해제, 발해제, 발해.
고어 끝. 시돌. 환희. 시돌 끝. 진홍약병. 깃털.
마법으로 씹었고, 영절 오나?
연막.
나 도는 중. 아, 영절 맞았다.
영절.
돌아도 영절 맞네. 나 지금 멀어. 생존기 생각해야 돼. 생존기, 생존기. 분사.
어둠의 마귀.
오케이.
마차. 회피.
마차풀.
얼어붙는 구슬. 그망. 얼핏.
음, 위험해.
변이.
변이까지.
어둠의 대천사.
그만 끝.
서리광선.
음.
회피 끝.